오늘은 심원중학교 3학년 우리 태린이를 제가 모닝프린스 하러 갑니다. 태린이는 2019년도 10월달에 우리 교회에 등록한 새신자고요. 뭐 어느 정도 교회를 다니다가 혹시 못 나오면 어떡하지 등등 사실 태린이에 대한 이렇게 걱정도 있었었고 제가 많은 관심을 못 줬던 것 같아요. 근데 감사하게도 태린이가 이렇게 심방맨 때 저를 만나서 교회에서 따로 얘기도 하고 또 모닝프린스를 권면을 했더니 또 기꺼이 모닝프린스를 하겠다 그래서 태린이 집에서 태린이 학교까지는 차로 한 10초 정도 조금 제가 밟으면은 한 5초면 갈 것 같은데, 태린아 여기 뒤로 타면 돼.
안녕하세요.
어서와. 항상 이 주는 선물인데 너 이거 학교 가져가면 안 뺏기겠니?
뺏길 것 같아요.
너 혹시 채은이 다현이랑 같은 반이야?
다현이랑만요.
아, 그럼 다현한테 뺏길 뻔했네. 교회에서 하는 게 있어. 이제 이거 뽑기거든?
우와.
여기 보면은 504개 중에 1등이 1개가 있고 2등이 3개가 있어. 근데 우리가 근데 거의 지금 제일 잘 뽑은 게 4등이야.
꼴등 뽑힐 것 같은데.
근데 오케이, 자, 4개 뽑아서 이제 한번 펼쳐서 카메라에 한번 보여줘야지.
아,
뭐야? 4등 5.
4등이요.
야, 그래도 일단 출발 좋아. 4등 2번. 자, 태린이한테는 내가 2번의 기회를 더 줄게.
5등이요. 진짜요?
태린이는 또 새 친구인데도 이렇게 교회를 잘 나오고 있으니까.
아, 5등이요.
몇 등이야? <laughs> 아, 너무 크게 웃으면 안 되는데 미안해.
아, <laughs> 5등이.
뭐야? 아하, 야.
5등만 있는 거 아니에요?
내가 한번 뽑아볼까? 한번 내가 또 뽑으면 또 잘 뽑지. 자, 과연 이거 1등이면 내가 너 한 걸로 쳐줄게. 오!
왜?
오!
아,
2등!
헐!
야! 2등이야, 진짜, 진짜 이거 잠깐만, 이거 주작이 아니라, 이거 어디다 써. 야, 진짜 2등이야!
진짜요?
2등은 기프티콘이야.
진짜? 헐, 2등이 몇 개예요?
오, 나 진짜 소름. 2등이 3개. 1등이 하나, 2등이 3개.
헐.
그러니까 온라인으로도 아무튼 나 진짜 태린이 그때 그 댓글 보고 와 진짜 감동받았거든. 그때가 딱 나랑 그 교회에서 선물 전달하고 그 주였잖아.
아, 맞아요.
약속.
아니, 수행이 너무 많아서.
수행 많아?
네, 근데 오늘만 딱 없어요.
아, 진짜?
네,
약간 또 어떻게 보면 또 타이밍이 잘 됐네.
맞아요. 역사시.
알겠어. 잘가 태린아.
안녕히 계세요.
좋은 하루 보내고 바이바이.
안녕히 계세요.
와, 2등이 뽑히다니 대박이다. 태린이는 진짜 뭔가 있나봐.
끝.